안녕하세요, 파머비입니다. 오늘은 워든 번타 빌드업 가이드입니다. 일단 빌드업 방향성은 높은 딜고점을 유지하면서 생존, 편의성 등을 끌어올린 빌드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가이드에 앞서 빌드업 가이드는 시청하시는 분들의 자본 상황이나 플레이 타임 그런 것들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성비 있는 세팅을 지향했고요. 자본 상황이 넉넉하신 분들이 사용하면 좋은 아이템들 뭐 이런 것들은 아이템 설명하면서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템 설명입니다. 가장 큰 변경점이 이제 방패인데요. 스발린 방패를 사용합니다. 이 방패는 막기 확률에 행운을 적용을 해줘요. 그 대신 공격과 주문 막기 확률이 깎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이 행운 적용이라는 거는 주사위를 두 번 굴린 다음에 두 가지 수치 중에서 좋은 값을 사용하는 메커니즘. 그러니까 우리가 막기 확률을 적당히만 챙길 수 있으면 막기 확률을 엄청 뻥튀기 시켜주는 그런 느낌의 방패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방패를 사용을 하고, 그 대신 우리는 이제 막기 확률을 챙겨야겠죠. 워든은 일단 막기 확률 노드가 이제 좀 멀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해결해 줘야 됩니다. 아이템이라든지 노드로. 가장 먼저 루미의 혼합물을 사용합니다.
효과를 받는 동안 공격과 주문 막기 확률을 높게 챙길 수가 있고 수치가 높은 것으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장갑에서 투사체가 대상을 추가 관통, 추가 타격 이렇게 챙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노드에 있던 이 추가 관통과 mastery에 있던 추가 타격을 제거하고 이 아래쪽에 막기 숙련 쪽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따가 노드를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갑에서는 추가 타격을 챙겨줬고요. 그 다음에 카오스 저항, 그 다음에 전미의 공격속도, 접두에는 흡수 잉크 이 정도 챙겨주면 좋습니다. 강화 같은 경우에는 옵션은 뭐 이동속도, 카저, 주문 억제 별다를 것이 없는데 원소 상태 이상 긴급 회피, 방패가 이제 바뀌었죠. 원래 원소 상태 이상 긴급 회피가 붙어 있었는데 원소 상태 이상 긴급 회피와 주문 억제를 이제 다른 쪽으로 옮겨가지고 챙겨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동작 속도를 챙겼는데 원래 그을린 지대 생성이 있었죠. 그을린 지대는 이제 고통의 멍에의 원소 모어를 좀 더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좋기는 한데 조건부라서 동작 속도가 좀 더 편의성이 좋아서 챙겨줬습니다. 근데 딜을 좀 더 원하시면 그을린 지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은 투구인데요. 여기 보면은 다 똑같죠. 나머지 방어구랑 투사체가 대상을 추가 관통을 하나 더 챙겼어요. 저기 잼 레벨은 의미가 없고 저 아래에 투사체가 대상을 추가 관통 때문에 챙긴 건데 지금 이게 그러면은 투구와 장갑 이렇게 두 군데 있죠. 그래서 관통이 2회입니다. 근데 이거 사실 보스를 잡을 때는 크게 의미가 없고요. 최소 1회 관통만 있으면 되는데 맵 클리어, 매핑할 때는 이 2회 관통이 좀 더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접두에 붙여줬고요. 그 다음에 갑옷에서는 방상 확률을 올려주고 공격 피해, 치명타 피해 배율 이걸 같이 우수한까지 끌어올려줬고 접두에서 생명력, 최생, 그 다음에 공격 피해를 막아냄, 여기서도 블락률을 챙길 수가 있어요. 저것도 아이슬링 옵션인데 아이슬링으로 붙이면 좀 더 공격 피해를 막아내는 확률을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전미에서는 마찬가지로 주문 억제, 저항 이렇게 챙겨줬습니다. 그 다음에 클로는 접두에 113 이거를 로그로 작업을 한 다음에 전미로 공격 속도랑 치배를 붙여줬고요. 크래프팅으로 치명타 확률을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룬 제작대에서 번개 플랫을 줘서 마무리를 했고요. 뭐 물리랑 다 해서 DPS는 1000 정도 나오고 원소만 따지면 한 900 정도 되는 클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허리띠인데요. 허리띠는 세 종류가 있는데 자본이 좀 있으시면 매핑할 때 헤드헌터가 가장 좋습니다. 비싸지만 가장 큰 효율을 보여주는 게 이 헤드헌터고, 그 다음에 보스를 잡을 때 DPS가 필요하면 빛의 매듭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 그 다음에 불멸의 육체는 일반적인 매핑을 진행을 할 때, 그리고 생존에 가장 큰 도움을 줍니다. 이 빌드가 블락률도 챙기고 뭐 이래서 큰 데미지에는 되게 잘 견뎌내는데 지속 피해에 약해요. 그래서 여기 생명력이 높게 붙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폭제를 발라서 사용하시면 좋고요. 마법사 회피 같은 경우에는 빌드랑 좀 잘 안 어울려서 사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팅크 같은 경우도 적용이 안 되고, 전부 다 어차피 전부 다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 세 가지 선택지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맹공 플라스크를 지금 저는 뺐죠. 이걸 뺄 수 있는 이유가 반지에서 맹공을 챙겼습니다. 이번 시즌에 조금 저렴하더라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비집중을 붙이고 부족한 카오스 저항, 생명력, 치배 뭐 이렇게 붙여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밸런스용 반지라고 보시면 되고, 이로 인해서 이제 전창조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전창조를 쓰면 막기가 뚫렸을 때 큰 데미지가 들어오면 상실량의 25%를 4초에 걸쳐 상실하게 되기 때문에 좀 더 tanky하게 버틸 수가 있고 카오스 저항도 채울 수가 있어서 채용을 했고요. 만약에 자본이 부족하시면 그냥 맹공 이렇게 쓰시고 반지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조련 그냥 반지 그대로 쓰시면 되고, 그게 아니더라도 자수정 반지 베이스에다가 이렇게 비집중 유지 스킬의 총 마나 소모 뭐 이런 것들을 붙여가지고 쓰면 카오스 저항을 더 메꾸고 전창조를 안 쓰더라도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선택지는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현재 이렇게 맹공을 반지로 챙기고 이런 식으로 전창조를 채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본이 좀 남으시면 니미스 반지를 쓰셔도 됩니다. 네, 니미스 반지를 쓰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일단 돌아오는 투사체 보조를 뺄 수가 있죠. 그리고 영감 보조라든지 각성한 선대의 부름 보조, 각성한 선대의 부름 보조를 통해서 추가 타격을 3개까지 늘릴 수 있고 탐색 범위를 늘릴 수 있어서 좀 더 멀리까지 타격이 닿는, 그리고 이거를 이번에 이제 시온의 야심, 일반적인 성유 레시피는 아니고 이제 숨겨진 성유 레시피인데 이걸로 추가 대상 탐색 범위를 40%까지 더 늘리면은 매핑 시에 이게 진짜 근접 빌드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멀리까지 클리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방향성을 잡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루미의 혼합물로 공격과 주문 피해 막기 확률을 챙겨주고, 핑크는 똑같습니다. 치명타 확률의 공격 속도, 원소 피해의 원소 저항 관통, 그 다음에 생명력은 타락한 피면역을 붙였습니다. 아이템 세팅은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스킬잼 세팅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번개 타격은 이제 바알 번개 타격으로 바꿔줬고요. 21렙 20퀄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3일체 돌아오는 투사체 보조, 연속 타격 21렙 20퀄. 만약에 자본이 있으시면은 각성한 연속 타격 보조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밤의 칼날 보조, 각성한 공격 시 원소 피해 보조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라 세팅은 한기의 방어구, 그 다음에 분노 그대로 쓰죠. 얼음의 전령까지 씁니다. 추가로 채용을 했어요. 계몽보조 4레벨을 쓰면서 폭풍의 방패를 이제 채용을 했습니다. 이 폭풍의 방패는 뭐냐면 막기 확률인데 주문 막기 확률을 챙겨주는 거예요. 일단은 우리가 막기 확률은 챙길 수가 있는데 주문 피해 막기 확률 챙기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폭풍의 방패로 이걸 메꿔주면서 챙겨주는 겁니다. 그리고 정밀함은 마찬가지로 5만 보조를 연결을 해서 피점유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더 tanky한 거 원하시면은 얼음의 전령 대신에 육체화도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저주는 암살자의 징표에 생명력 전환 보조, 그 다음에 명중시 징표 보조 이렇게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불멸의 외침 4레벨에 피격시 시전 보조 2레벨 이렇게 꼭 사용을 하셔야 되고, 이거 레벨은 고정입니다. 그래야 연결이 되기 때문에 피해 경로 버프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동기는 공격속도 증가 보조, 칼날 선회, 그리고 서리전멸을 쓰는데 이것들을 생명력 전환 보조를 이용을 해서 전부 다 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연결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로 이 스발린에 보면은 마가넷이 장착된 원소 주문 발동이 있어요. 그래서 원소 스킬을 공짜로 그냥 하나 발동시킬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일단 매핑 시에는 정화의 불길을 쓰면 좋습니다. 이건 1레벨로 고정이고요. 레벨을 올릴 필요가 없고 신성화지대를 그냥 깔아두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 빌드가 일단 지속 피해에 취약한 만큼 이런 식으로 신성화지대를 깔아서 생명력 재생을 높이면 생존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매핑 시 사용하면 좋고, 보스전에 사용하면 좋은 거는 이거 선택인데 힘의 부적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지능이 허락하는 한 레벨을 최대한 올리는 게 좋고요. 이제 맞으면 힘의 부적을 깔아주죠. 그 대신 단점이 있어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10초이기 때문에 보스 파이팅 시작하기 전에 자리를 잡고 말뚝딜 하면서 쓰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채용해서 쓰시면 조금이라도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패시브 트리입니다. 변경된 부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관통사격 이쪽까지 찍었었는데 이걸 다 뺐죠. 그리고 여기 추가 타격도 뺐고요. 그거를 장갑으로 옮겼습니다. 노드를 좀 아낄 수가 있죠, 그러면. 그래서 이쪽 아래쪽을 타서 여기에 굴절까지 찍어주는 거예요. 지금 레벨은 100레벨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막기 숙련 찍어서 공격 피해 막기 확률당 주문 피해 막기 확률까지 챙겨줬고요. 이렇게 하면은 루미까지 썼을 때 막기 확률이 60, 58 이렇게 찍히죠. 실제로 POB에는 행운 적용이 돼서 계산이 되는데 막기 확률 기대값이 84%, 주문이 82% 이렇게 찍힙니다. 이래서 스발린을 쓰는 거예요. 굉장히 막기 기대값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까지 좀 무리해서라도 노드를 정리하고 온 거고, 그 다음은 이쪽에 마나 숙련을 통해서 스킬의 마나 점유율을 올리고 계몽 4레벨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폭풍의 방패를 추가로 더 채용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주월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선대환영 사용을 하고, 감시자의 눈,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정밀함 공속에 분노 치배를 쓰고 있는데 분노 치배 플러스 알파 정도 쓰시면 좋습니다. 분노 치배에 정밀함 치배, 뭐 혹은 분노 치배에 정밀함 공속, 정밀함 잉크, 뭐 이런 옵션들이 유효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추가로 설명드려야 할 것은 목걸이 성유 인챈트인데, 원래는 이렇게 죽음의 징표를 썼어요. 징표가 찍힌 적에게 마무리 타격 이걸 썼는데 이걸 이제 옮겼습니다. 단검 숙련의 치명타시 마무리 타격으로. 원래 여기 단검 숙련에는 밤의 칼날이 보조하는 스킬에도 치명타 피해 배율 플러스 40 이거를 썼었죠. 근데 저거를 빼고 치명타시 마무리 타격을 넣은 거예요.
그 이유는 치명타시 마무리 타격이 징표마타보다 value가 높습니다. 왜냐하면 매핑과 보스전 둘 다 마무리 타격을 넣을 수 있는데 징표마타 같은 경우에는 징표가 찍힌 적에게만 마무리 타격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으로 옮겨준 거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치명타 피해 배율이 빠졌죠. 그래서 이거를 성유로 매의 발톱을 찍어준 겁니다. 클로 사용 시 치명타 피해 배율과 정확도 15% 증가. 어쨌든 정확도까지 추가로 주기 때문에 정확도 간폭 모드라든지 실명이 걸렸을 때도 좀 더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는 인내가 수급이 되죠. 마가넬 시 인내 충전이 되기 때문에 처치시 인내 같은 경우가 만약에 군단 주월에 없어도 좀 더 인내를 잘 수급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저는 지금 100레벨 기준의 이제 세팅인데 여기서 만약에 레벨이 좀 부족한 경우에 어떤 노드를 드러낼 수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궁지에 몰린 사냥감, 출혈 중인 적에 대한 치배랑 치확, 이쪽이랑 여기 출혈 및 치명타 확률 이 두 개까지는 뺄 수가 있고요. 하나는 남겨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출혈이 유발이 되기 때문에, 그래야 고통의 멍에에 받는 피해를 증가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쪽에 마나 소모 감소 이런 것도 뺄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한 97레벨 정도면은 기본적인 노드는 세팅이 가능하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전 가이드에 설명했던 내용들은 제가 웬만하면 지금 이번 가이드에서는 다 설명을 안 했거든요. 왜냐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해당 부분은 이전 가이드를 보시거나 그래도 궁금하신 부분은 제 라이브에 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POB를 어떤 식으로 봐야 하는지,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POB를 볼 때 어떤 부분을 체크하고 어떤 부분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체크를 안 하면은 특히 이 어택 빌드는 정확하게 DPS 측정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POB를 설정을 해두는데 일단 체크하는 부분들은 다 보고 그냥 따라서 체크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 상태이상 쪽 쭉 체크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여기 저기 보스인가 가디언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 이쪽 가운데는 이 트리니티 스택을 얘기하는 거죠. 50공명 풀이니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판테온, 그리고 여기 시간은 고정식을 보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한 개의 방어구가 정지 상태일 때 피해 감폭이잖아요. 그거를 체크하기 위해서 이렇게 넣는 겁니다. 이게 정지 상태가 몇 초가 지났는지를 얘기를 하는 거라서, 내가 정지를 안 하고 이동할 때는 어느 정도인가를 보려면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지를 하면 이렇게 물리유효 생명력이 좀 올라가는 거 볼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충전 상태, 그리고 맹공, 방어 상승, 그 다음에 도피, 그 다음에 경로. 지금은 이제 보스런 POB라서 경로가 최대 30인데 15 정도로 체크를 한 거고, 그 다음에 흡수, 장갑의 흡수 시 잉크 때문에 붙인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커스텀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냐면은 투사체 리턴 되는 샷건 데미지를 계산을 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딜 감폭이 있고 이전 POB는 78%였을 거예요. 근데 지금 돌아오는 투사체 보조가 21레벨 20퀄이기 때문에 다시 계산해가지고 80으로 넣은 겁니다. 이거는 따로 계산식을 넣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보면은 제가 스킬 세팅이 구성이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이걸 질문하신 분도 있었는데 이게 왜 두 개냐. 6링크 갑옷이 지금 두 개로 되어 있죠. full DPS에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고, 이건 샷건 데미지를 이제 체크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렇게 안 하면 정확하게 DPS 측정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게 번개 타격을 잘못 세팅한 POB를 보면은 여기 카운트로 그냥 이렇게 두 개를 넣거든요. 이게 근접 타격 두 개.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full DPS가 제대로 안 잡혀요. 근접이 두 번 명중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거는 1회로 카운트를 해야 되고 투사체를 따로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투사체와 melee hit, 그러니까 이건 하나는 근접이고 하나는 투사체, 이렇게 여기서 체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야 정확한 DPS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눠 놓은 거고, 그 다음에 full DPS를 포함을 시키고요. 두 개를 다 정확한 DPS 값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제가 보스런 세팅에는 허리띠가 빛의 매듭을 넣어놨고 매핑 세팅에는 헤드헌터를 넣어놨어요. 근데 매핑과 보스전 시 아까 전에 좀 다르다고 얘기를 했죠. 잼 구성이 여기 나와 있는 이 가운데 옵션, 이게 뭐냐면 힘의 부적을 얘기합니다. 힘의 부적이 스테이지를 얘기를 하는 건데 총 4단계까지 있고 단계가 늘어날 때마다 데미지 감폭과 그 번개 플랫 데미지를 줘요. 근데 일단 1단계로 넣어 놓은 겁니다. 만약에 이게 4단계까지 된다고 하면은 데미지가 더 올라가고 EHP도 많이 올라가는 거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일단은 막아낼 시 발동하자마자 바로 발밑에 깔리기 때문에 1스테이지만 넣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지금 1억 정도의 데미지는 화신을 쓰기 전에 데미지예요. 화신 데미지를 보고 싶으면은 여기 맨 위에 아바타 이 부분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빌드가 화신 버프를 키면 1억 8천만 정도의 DPS 기대값을 볼 수가 있다 라고 확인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매핑할 때는 힘의 부적을 안 쓰고 정화의 불길을 쓰니까 신성화 지대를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신성한 대지를. 그래서 체크를 하면은 생명력이 5%의 재생을 주니까 life recovery가 이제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겠죠. 6.2에서 226. 그래서 매핑할 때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다. 이 정도 체크하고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passive skill tree에서 조금 이제 다르게 가져가면 좋은 부분이 있어요. 매핑할 때는 이쪽에 명중시 격분, 징표 mastery에 있는 걸 빼서 여기 공격 mastery에 있는 공격 막기 불가, 이걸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 이유는 17tier 매핑을 하는 경우에는 맵모드 하나라도 좀 더 덜 가리는 게 좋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막기와 관련된, 몬스터 막기와 관련된 옵션이 있는데 이 막기 노드가 맵모드 하나를 카운터 치는 거죠. 어차피 매핑 시에는 피해 경로로 인해서 경로가 잘 수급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다르다고 볼 수 있고요. 보스전에서는 피해 경로로 인해서 격분 수급이 안 되기 때문에 꼭 명중시 격분이 챙겨져야 격분을 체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POB와 관련된 내용은 이 정도 설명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맵 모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16tier 8모드, 8모드에서 헤드헌터를 착용하고 만약 매핑을 진행한다. 그러면 물리랑 원소 피해 반사를 제외한 모든 모드를 거의 그냥 다 돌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돌아보시면서 모드들이 어느 정도 느낌인지를 좀 체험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 다 돌거든요, 그냥. 그래서 물리 원소 빼고는 그냥 한번 해보고 좀 불편한 것들을 걸러주면 좋다. 그래서 중요한 건 17tier겠죠. 17tier에는 이제 진짜 못 도는 것들이 많으니까 17tier 못 도는 것들을 보면은 물리 원소 피해 반사 같이 붙는 거, 그 다음에 몬스터가 치명타로 받는 추가 피해 100% 감소. 우리는 항상 치명타기 때문에 딜이 굉장히 안 박히겠죠. 그리고 몬스터는 흡수 대상이 되지 않음. 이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다른 모드가 좀 약하게 붙으면 좀 괜찮은 그런 모드라고 볼 수 있고, 몬스터 동작 속도가 기본 수치 밑으로 내려가지 않음. 이것도 그냥 돌려면 돌 수 있고요. 막기 불가, 주문 피해 억제 불가, 절대 피해야겠죠. 그리고 비저주 오라 스킬로 받는 효과 90% 감소. 이게 지도 속성까지 받으면 그냥 오라 없이 가는 거랑 똑같죠. 그리고 플레이어가 최근 4초 이내 스킬을 사용한 횟수 1회당 해당 플레이어의 동작 속도, 공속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동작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줄어들어요. 굉장히 답답해집니다. 그래서 이건 무조건 걸러야 되고, 죽음의 징표 이런 거 많이 걸러주는 편이고요. 희귀 및 고유 몬스터 명중 시 생명력 완화 및 에너지 보호막의 10% 제거, 이것도 좀 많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빼고는 그냥 다 돌 수가 있다. 근데 이제 막 이런 경우가 있어요. 뭐 개인 옵션이 막 연속해가지고 쫙 붙는다거나, 뭐 개인 옵션에 원소 관통에다가 기타 등등 이게 콤비네이션들 실제로 빡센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는 요 정도만 걸러도 무난하게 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도 정규 표현식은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이제 걸러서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그러시면은 라이브 때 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든 번타 빌드업 가이드, 저번 가이드를 많이 봐주셔가지고 가이드 제작할 생각이 없었는데 빌드업 가이드를 제작을 했고요. 세팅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